여러분, 잠깐만요. 지금 이 영상을 그냥 넘긴다면 인생에서 단 한 번 올지 모를 기적을 놓치는 겁니다. 제가 얼마 전 충남 보령 무창포에서 겪은 일인데요. 썰물 때 바다가 스르륵 갈라지는 거예요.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모세의 기적이 제 눈앞에 펼쳐진 겁니다. 발자국 하나 없는 갯벌 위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걷는 그 순간 왠지 모르게 코끝이 찡해지더군요. 이게 단순한 구경거리가 아니었어요. 갈라진 바닷길 위에서 가족의 소중함, 연인과의 특별한 추억, 그리고 대자연 앞에서 느끼는 겸손함과 경외심, 그 모든 감정이 한데 뒤섞여 밀려왔습니다. 꼭 인생의 한 단면 같달까요? 힘든 순간이 지나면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 열린다는 희망을 보여주는 것만 같았어요. 바다가 갈라지는 찰나의 기적 속에서 우리는 삶의 또 다른 의미를 발견했습니다. 드넓은 갯벌에서 조개를 줍고 아름다운 일몰을 보며 나누는 이야기들. 어쩌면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은 이렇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마주하는 작은 기적 속에 있는지도 모릅니다. 이 감동적인 경험, 여러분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가족, 친구, 연인과 함께 이 기적의 순간을 영상으로 남겨보세요. 분명 평생 잊지 못할 인생샷과 함께 따뜻한 추억이 될 겁니다. 여러분은 살면서 어떤 기적 같은 순간을 경험하셨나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잊지 마세요. 무창포의 바다 갈라짐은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우리 삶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기적 같은 메시지입니다.